반갑습니다. 오늘은 흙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제가 한 거의 일 년을 미뤄왔던 영상이에요. 이 자루주머니를 보면서 계속 영상 찍어야 되는데 <laughs> 찍어야 되는데 <laughs> 그 마음을 거의 일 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음, 우리 흙, 우분 흙을 판매하잖아요. 그 우분 흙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아마 알게 되실 거예요. 어, 흙을 연구하면서 저한테 샘플이 도착을 했죠. 첫 번째 흙이 이거였어요. 산흙과 우분이 섞여 있는 이 흙이었는데, 양을 보면 이것은 조금 이렇게 작고 이거는 이렇게 많잖아요. 제가 이 첫 번째 흙은 제가 이식을 해서 사용을 했었고, 이 두 번째 흙은 쓰지를 않았어요. 흙을 하도 보다 보니까 이제 눈으로 보고 만져만 봐도 얘는 된다 안 된다가 <laughs> 알 수 있겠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 흙은 사용을 안 했습니다. 그러면 이 흙은 왜 탈락을 했냐? 이 첫 번째 흙이 합격이 됐으면 세 번째 흙까지 나올 필요가 없었죠. 그런데 이 흙은 탈락이 됐습니다. 제가 이 흙에다 이식을 했었어요. 제라늄이 뿌리를 뻗지 못했어요. 보시면은 이 알갱이들이 있잖아요. 이 짙은 색깔 우분 빼고 이 알갱이들은 마사토예요. 흙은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있지 않아요. 가루가 된 게 흙인데 이것들은 대부분이 마사토였어요. 그렇다 보니까 마사토를 뚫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. 흙의 비율이 적다 보니까 이제 뿌리를 내리기가 어려운 거죠. 그래서, 어, 식물이 건강하게 크기에는 어렵겠다. 그래서 이 흙은 탈락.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흙인데요. 이거는 첫 번째보다는 조금 더 고운 느낌이지만 이것도 보면 마사토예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알갱이들은 다 마사토예요. 보기에, 어, 녹소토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알알이 있어서. 그래서 이거는 심지어 흙 먼지도 없어요. 이렇게 먼지가 없어요. 먼지가 없다는 거는 흙 재질이 아니라 이 마사토 재질이라는 거죠. 보기에도 그렇듯이. 그래서 여기에는 아예 심지를 않았어요. 이 흙에는 미안하지만. 그리고 세 번째 흙은 색이 좀 다릅니다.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산흙이고요. 산흙에는 보통 마사토 비율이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여기 앞산에 올라가도 보면은 마사토 비율이 좀 있어요.
그거는 지역마다 토질이 다르기 때문에 어, 산이 좋다, 밭이 좋다, 아니면 어느 산이 좋다, 이거를 조금 알 수는 없어요. 직접 보고 만져보고 해야지 조금 감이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산흙이 좋냐 밭흙이 좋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산도 산 나름이고 밭도 밭 나름이고 그렇습니다. 세 번째 흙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알갱이가 있지만 이거는 부서지는 흙이고요. 그냥 뭉쳐있는 흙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부서지잖아요. 이 흙 뭉쳐진 거예요. 그리고 우분이 섞여 있는 거고, 제가 숯을, 숯을 조금 섞어 놨습니다. 그래서 같이 섞여 있는데 이거는 이제 숯이고, 이거는 얼마나 먼지가 나나 볼까요? 아이고, <laughs> 먼지가 <laughs> 먼지가 보이세요? 이거 흙먼지예요. 이거는 흙의 비율이 아주 많다는 거죠. 이 먼지가 가라앉질 않네요. 어, 안개처럼 먼지가 지금 계속 있을 정도로 이게 흙먼지예요. 이 흙은 소독을 하기 때문에 고열에 달달 구워서 그렇게 소독을 해요. 그래서 흙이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로 있어서 그냥 쓰면은 분갈이 후에 물을 줬을 때 물을 전혀 흡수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분갈이 하기 전에 여기에다가 물을 입혀서 사용하시는 것이 흙먼지도 안 먹고 식물에게도 안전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이 흙은 내가 써보지도 않고 그냥 합격이 된 거예요. 이제는 그냥 보면 알겠어요. 완전히 다르죠, 저거랑? 보세요. 이 가루가, 이거는 그냥 우리가 오리지널 흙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그런 흙이죠. 그래서 이 세 번째 흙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흙이고, 아마 내년에도, 아, 올해군요. 올해도 아마 계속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흙에다가 심은 것들은 이제 어떤지 한번 보시죠. 첫 번째 이 흙에 심었을 때는 흙을 누르면은 들어가지 않았어요. 마사토가 꽉 차 있기 때문에 탄성이 전혀 없어요. 그냥 단단한 돌덩이 같은 그런 흙이었었거든요. 그러면 이 흙에 심었을 때는 어떤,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
이 화분의 흙이 이제 저 흙으로 심은 건데요. 음, 흙이기 때문에 단단해지는 거는 같아요. 단단해지기는 하지만 눌렀을 때 들어갑니다. 이 보세요. 지금 여기도 물에 파여서 저렇게 됐잖아요. 누르면 흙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요. 단단하지만 이게 진짜 흙인 거예요. 너무 마사토 비율이 많게 되면 뿌리가 뻗을 수도 없어요. 어, 보통 우리가 쓰던 흙보다 이 흙은 매우 단단하고 촘촘하기 때문에 뿌리가 기존 흙, 흙에서보다는 기존 상토나 쓰시던 흙에 비해서는 단단해서 조금 뿌리들이 힘들기는 할 거예요. 그렇지만 이렇게 흙인 상태에서는 뿌리가 잘 뻗습니다. 그리고 얘네는 작년 봄에 분갈이 한 애들이에요. 봄에 분갈이해서 그냥 흙에서 이렇게 크는 애들이에요. 얘도 봄에 분갈이해서 크는 화분이고 이렇게 거대하게 자라고 있고요. 지금 안에 통풍이 안 돼서 하엽이 있을 건데 이렇게, 그쵸, 역시 하엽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통풍이 안 되는 수형들은 다 <laughs> 아랫잎이 이렇게 흙에서 크고 있는 거예요. 안에 볼까요? 이렇게 밑에가 가득 찼죠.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몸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보면 질문들이 흙, 흙만 쓰는 게 좋냐, 뭐 거기에 무엇을 섞는 게 좋냐라고 얘기하시는데, 무엇을 섞으면은 장점이 배수가 원활하다는 거죠. 그리고 섞지 않고 이렇게 흙만 쓰면 배수는 조금 느려요. 그렇지만 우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배수가 아예 꽉 막혀 있진 않아요. 근데 저는 섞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무엇을 섞지 않으려고, 기존에 쓰던 것을 탈피해서 쓰려고 흙을, 어, 선택한 거기 때문에 다시 무엇을 섞을 수는 없었어요. 그렇다면 흙으로 심었을 때 그 장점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섞지 않고 그냥 흙으로만 심었습니다. 어, 좀 배수는 느려요. 근데 그거로 인해서 문제는 생기지 않아요. 배수가 느리고, 음, 물 흡수가 느린 것이 우리가 기존 쓰던 흙에서와는 완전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단점이 될 수 없습니다. 다만 가드너들의 기분상 굉장히 <laughs> 물이 쑥쑥 빠져야 좋다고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불안감만 없, 없다면 그냥 이대로 흙으로 쓰시면은 되십니다. 이제 봄 분갈이가 이제 코앞에 와 있는데요. 그래서 흙 선택에 조금, 어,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번 영상 찍어보고요. 분갈이 없이 저는 한 이 년 이상, 삼, 사 년 <laughs> 조금 버티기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부족하면 위에 조금 우분 좀 올려서 좀 으쌰으쌰 해주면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. 건강이 최고니까요. 일단 건강한 흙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흙, 어, 기존 흙 쓰시다가 바꾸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흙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를 잘 모르셨던 분, 어, 참고하시고요. 뭐든지 정답은 없습니다. 가드닝에 정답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정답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정답을 몰라요, 저도. 그래서 정답은 얘기를 해드릴 수 없습니다. 각자 환경에 맞춰서 하면 그게 정답이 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